자, 이번에 해볼 덱은 다른 덱인데, 음, 카라보스 뱀파예요. 이 덱의 특징이라고 하자면은, 음, 이번에 나온 신카드들이 한 장도 안 들어있어요. 왜냐고요? 이게 더 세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상대가 그 해골군주라면 조금 힘들겠네요. 이 덱이 어떤 식으로 굴리는 거냐면은, 어, 죽음의 무도를 들고 갈게요. 어떤 식으로 굴리는 거냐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어그로 방식으로 돌립니다. 근데 복수를 활용해서 상대에게 데미지를 몰아넣는 그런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해골야수. 제가 실수한 게 있다면은 일 코스트를 좀 잡고 갔어야 됐는데 일 코스트가 다섯 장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일 코를 치면은 상당히 안 좋은데 아쉽네요, 이건 좀.
먹잇감은 먹잇감답게 굴어.
여기서는 율리우스 나가면 되죠. 다음 턴에 율리우스 나가고요.
무력 아직은 말이지.
이 다음 턴에도 율리우스 나간 다음에 상대가 필드를 잘 못 깔게 해주면은 그것도 좋은 방식의 플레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음, 해골 키메라. 음, 이렇게 되면 율리우스를 한 장 더 내주고요.
하는 수 없.
이로 때려요. 그러면 두 장 나오거든요. 이렇게 사 뎀 넣어주죠. 뭐 이 정도만 해줘도 상대에게는 많이 큰 압박이 될 수 있으니까, 물론 해골군주가 안 나온다는 가정하에요. 해골군주가 나온다면은 뭐, 아, 아, 괜찮겠네요. 적어도 비세계 검사가 있고 하니까. 이러면 해골군주가 나오는 걸로 확장이 되네요. 네.
열려라 죽음의 문.
열려라 죽음의 문이야. 한 대는 맞아줍니다, 여기선. 그 다음에 어, 고민이 살짝 되네요. 어둠의 지휘관을 아껴주고 바포메트로 드로우를 볼게요. 그 다음에 사령, 그 다음에 율리우스를 진화해서 명치를 달릴게요.
인간의 한계를 초월한 하는 수 없.
상대가 칠 데미지를 바로 넣을 방법이 없어요.
이 카드가 진화해도 십이니까 오 데미지 넣을 방법 없거든요. 거기서 저는 죽음의 무도 쓰고 그다음에 정립만 해줘도 게임이 끝나는 거죠. 아니면은 비세계 검사 나가고 비세계 검사를 진화시켜서 상대의 명치를 때려줘도 되고요.
잔혹한 결말이군.
네, 여기서 해-, 해골군주가 명치를 안 때렸기 때문에
영혼의 신성함이 중요해.
한 결말이군.
게임은 거의 이긴 거라고 볼 수 있죠. 안드레 플루스를 진화할 거예요. 그래서 바포메트를 잡겠죠? 안드레 알프스. 네, 얘 이름은 항상 헷갈리더라고요.
얕잡아 본 듯하군.
얕잡아 본 듯하군. 다음 턴엔 죽음의 무도로 일단 자를게요. 죽음의 무도 자르고요. 명치로 달려줍니다. 상대가 명치로 달린다면은 저는 악마의 지, 어둠의 지휘관으로 한 방에 끌릴 수 있고요.
발도 목숨도 결국은 이지러져요.
이지러져요.
칼빈님에게는 비밀이야.
해골군주가 다시 나오네요. 이러면 다시 죽음의 무도 쓰면 되죠. 전혀 문제 없어요. 죽음의 무도 쓰고요. 다음 턴에 카라보스만 나가도 게임이 끝나네요. 상대가 어떻게 하나 볼까요? 저 덱은 체력을 회복할 수단도 없고 카라보스가 나가면은 어, 이길 방법이 없죠. 네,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덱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덱들과 싸우는 것도 올리도록 하게, 할게요. 감사합니다.